이거 하고 바로 영드컵 프리뷰하면 될 것 같아. 몇 등 이상 하냐고요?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예선 통과, 예선 4강도 갈 수 있을까? 이게 지금 첫 판부터 내가 원상형이랑 하는 거여가지고, 이게 쉽지가 않아. 원상형이 프로게이머잖아, 여러분들. 아무리 뭐 안 좋은 팀을 가졌다 한들, 프로게이머 상대로 이게 가능할련지. 지금 본캐입니다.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제 카르발류랑 리제까지 영입을 하고 마무리를 했었는데, 뭐 완성이라 그러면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. 애매하긴 하지만 대충 좀 완성을 해 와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룰부스톤이 나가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모두 받으셨을 공짜 아자르, 공짜 아자르까지 들어오면서 본캐 첼시가 뭐 100% 완성은 아니지만 일단 첼시 자체는 완성을 했습니다. 뭐 막상 이렇게 완성을 하니까 굉장히 이쁘죠. 약간 아자르에 대해서 조금 비하인드가 있는데, 내가 어제 그 촬영을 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갔다 오느라고 이게 아자르 FC모바일 접속을 하루를 못한 거예요, 여러분들. 하루 못 해가지고 아자르를 6진이 아니고 5진을 받아왔어. 남들 다 6진 공짜로 받을 때. 그래가지고 저는 아자르 5진 받아가지고 이거 6진 붙으면은 한번 그냥 리뷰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6진 때렸는데 다행히 붙었습니다. 다행히 붙어가지고 조금 있다가 이제 영드컵 팀 프리뷰 좀 하고 본캐 돌아왔을 때 아자르랑 이제 좀 완성된 첼시 좀 써볼 예정이고, 마지막에 아자르 7진까지 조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요 친구는 계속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잖아. 그래서 이따가 그 아자르 7진도 조금 때려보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7진이 붙는다? 그러면은 이 친구 쓸만해. 7진 쓰다가 뭐 8진도 눌러봐도 되는 거니까 뭐 7진이든 8진이든 붙는다 그러면은 이 친구 계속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아무튼 7진 도전을 해볼 것 같다. 이래가지고 본캐 첼시 거의 한 달도 안 돼서 완성한 것 같은데? 이번에 제가 리디거도 오진 달아줬거든요, 여러분들. 이번에 10월 1일 딱 되자마자 리디거도 오진 달아줬고, 다른 친구들도 뭐 은색, 아니 뭐 똥색 이런 거 없이 깔쌈하게 진화 달아줬는데, 앞으로 뭐 또 좋은 선수 뜨면은 뭐 영입하면 될 것 같고.
Day 2.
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아자르 공짜로 받은 거 리뷰한다고 했잖아. 근데 못 참고 7진 눌렀다가 터져버렸거든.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 아자르 대신 좀 쓸만한 선수를 영입을 해왔어요. 주앙 펠릭스가 또 이제 굉장히 저렴하길래 좀 영입을 해왔습니다. 이 친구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. 막 그렇게 쓰는 사람 많이 못 봤는데, 왼쪽 윙어인데 오른발 주발이고, 그리고 개인기 5성, 나이프, 체력 준수하고, 활동량 높고, 키도 나쁘지 않고, 룰렛이면은 그냥 이거 생각보다 진짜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어차피 이 친구도 약간 첼시 출신이었으니까 영입을 해왔습니다. 아자르는 다른 데 리뷰 보고 내가 혼자 써봤는데 이 공짜 아자르는 이거는 솔직히 좋은지 모르겠어. 막 메리트가 없음. 라크로케타도 아니고 개인기도 4성이고 이걸 리뷰한다고 해서 뭐 진짜 그 120, 아니 121에 131짜리 아자르? 그거 영입할 거 아니면은 이거는 굳이 싶어가지고 얘는 그냥 패스해버리겠습니다. 나중에 아자르 진짜 영입하면은 그때 그거 써보는 걸로 가고. 내가 요즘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좀 믿는 개인기가 있거든? 우리 저 시청자분한테 좀 소식을 받아가지고 요 맥기디 스핀이라는 개인기를 제가 요즘 살짝 밀면서 쓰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저게 이제 5성 개인기여가지고 제가 일부러 이번에 펠릭스도 그렇고 제 공격수를 개인기 5성으로 배치한 것도 있긴 해요. 확실히 개인기 등급 5성인 친구들을 쓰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. 굴리트도 5성이고. 약간 맥기디 스핀 같이 남들이 안 쓰는 개인기를 쓰는 게 상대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막 놀라는 경우가 많더라고. 날두초는 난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메리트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 컴퓨터여가지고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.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싹 약간 요런 식으로 도는 개인기거든요. 근데 이 조이스틱이 약간 비웅인데 약간 룰렛이랑 좀 달라. 룰렛은 약간 360도 돈다면은 요거는 약간 45도를 빠르게 이렇게 돌아버리는,
잠깐, 잠보쿤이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여 바로 잡기 위해 제가 나왔습니다. 마르세유 턴과 흡사하나
마르세유 턴이 몸을 한 바퀴 360도 돌면서 직선으로 돌파하는 기술이라면 맥기디 스핀은 마찬가지로 몸을 돌리지만 4분의 3바퀴 270도만 돌려서 직각으로 우회하는 게 목적이다.
보는 방향에 따라서 45도 딱 돌아버리는 개인기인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1모에서 썼을 때 파괴력이 나쁘지 않더라고. 이거거든요. 요건데 애시앙이 딱 패스 주고 조콜이 맥기디 싹싹 써가지고 사이드에서 딱 감자 때리는 모습, 이걸 약간 유도를 하는 거지. 애시앙이 딱 주고 나가지고 약간 여기서 딱 조콜이 받았을 때 상대방은 이제 조콜이 약간 스쿱턴을 친다거나 안쪽으로 돌아 들어갈 줄 알고 이렇게 리디거가 이쪽으로 온 거란 말이야. 직선 방향으로 달려온 건데 그냥 바로 무시해버리고 맥기디로 오히려 안으로 돌아서 들어가 버리는 모습, 요런 모습 노리는 게 괜찮아가지고 맥기디 스핀을 조금 활용해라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건데 제가 그 개인적으로 혼자 본캐 진화 누를 때 제물로 썼던 친구인데, 아니 나 이거 이 이름도 몰랐어. 그냥 오버롤 제일 낮아가지고 쓴 건데 이 친구 이름 봐 여러분들. 어떻게 사람 이름이 굿맨임 여러분들. 나도 있는 줄 몰랐어. 어디 팩에서 나왔는데 사람 이름이 굿맨이야 여러분들. 아마 이름이 잭이고 성이 굿맨씨일 것 같은데 이 친구 제물로 아주 좋습니다. 말 그대로 굿맨이야. 좋은 남자. FC 모바일에 되게 특이한 선수가 많은 것 같아요. 굿맨 오늘 오진까지 내가 달아줄게. 여러분들도 굿맨 오진까지 붙는 거 보시고, 그리고 오늘 이제 주말에, 아이고 터졌네. 주말에 운 좋게 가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 진짜 이때까지 쓴, 여러분들 이번 주 주말 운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?
그렇지. 다 오진까지 달았고, 요거 보면서 여러분들 이번 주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원래 지금 다른 분들은 지금 다 받으셨을 텐데, 네, 됐고 레벨 1 보상 받으면서 체어를 얻었네요. 저도 드디어. 이제 이터널 아이콘 또 선택하는 거네. 레벨 2 친구 중에 램파드 가야지. <laughs> 바로 램파드 넣어버려. 램 쪽이 이제 키우고 쟤 업글 안 시킬 거예요. 이거는 업글 시키면 손해더라. 와, 야 90억이야. 90억이면은 <laughs> 한 번 풀게 채우는 걸로 270억, 270억이고, 그리고 5번 하면은, 야, 안 돼, 안 돼, 여러분들. 이거 1000억 들어. 한 등급 올리는데 1000억이 들어가. 옛날에도 이렇게까지는 안 들었어. 원트에 간다 해도 5, 6천억이네. 아, 맞다. 나 그거 보고 싶었는데. 그러니까 야, 원상이 형이 뭐 새 채널 만들었다면서, 여러분들. 이거 같이 한번 봐보자. 곰과 제리? <laughs> 곰과 제리요? 약간 나름 좀 준비를 하게 됐네. FC모바일 유튜브 두 명의 새로운 도전. 바로 구독까지 가고 한번 보자.
되게 사적인 자리에서 상당히 또 젠틀한 동생들이거든요. 근데 이런 또 촬영 들어가니까 되게 좀 야비하다.
아, 약간 축구하는 그런 채널인가 보다. 약간 돌잼 형들 감성인데? 아, 약간 새로운 도전이구만. 아우, 새로운 도전 응원합니다. 형들 새로운 도전 아주 응원합니다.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. 나가면서.